저는 73세 파킨슨 환자 정만용입니다. 제가 난치병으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해서 희망과 용기를 주기 위해서 뛰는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.
저는 풀코스 뛸 때도 한 번도 쉬질 않고 뛰어요. 쉬면 굳어버리니까. 멈추면 끝이야.
사실은 목숨을 건 행위입니다, 사실.
네, SBS 정명원 기자입니다.
레디오 시작!
파킨슨이라는 게 그 속도 조절이 잘 안 되는 게 있어요. 그리고 자기가 그 제어가 잘 브레이크가 안 되는 것도 있고, 또 하나는 그 몸이 앞으로 이렇게 숙여져요.
네.
제가 남들이 보면 꾀병 같은데 이제 지내보시면 압니다. 하루만 지내보면.
매트 좀 부탁해요, 매트.
한 발자국도 못 움직이는데 어떻게.
지금 안 움직여요.
아, 몸이 굳으신 거예요?
예, 오래 있으면 안 돼. 프리즌. 꽉 얼어붙었어요.
뛸 때는 좀 몸이
그래야 되니까.
네.
네, 허리를 밀어주세요. 오케이. Go go!
간다!
Go go!
올라가세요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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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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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오!
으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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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!
할수 있다!
으쌰!
수시로 해줘야 돼요. 저는 몸에 작은 신호만 있어도 이 신호를 운동 근육으로 다 움직이게 하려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어요.
네.
내가 파킨슨이라는 생각도 못했죠. 파킨슨 판정을 받으니까 하늘이 노랗고 왜 내가, 왜 하필 내가 이 주인공이 됐습니까? 망스럽더라고요. 수술하면 어떻게 됩니까? 완치됩니까? 완치라는 건 생각하지 마세요. 늦추는 겁니다. 제일 잘 된 게 이렇게 고생하는 모습도 보이고 또 노력하는 모습도 보이고 또 즐거워하는 것도 보이고 그러다 보면 자기도 동병상련이지만 아, 나도 할 수 있다는 꿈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여긴 사유지다. 사유지.
Ooh, you make me live. Whatever this world can give to me, it's you. You're all I see. Ooh, you make me live now.
사막을 건다 해도
침대에 누워 있을 때 밤에 이렇게 한 것도 어려워요.
네. 네.
밤에. パーキンソンの診断を受けましたということを言いました。はあ、ショック、もう聞いた途端にもう涙が出て、はあ、大変だと、まあ一緒にいましょうということに、같이 있을 거예요라고 했습니다. 瞬間ではなく、毎日が、まあ、本当に戦いです。彼は朝起きた時から、監獄にいるような、自分の体自体が、全身が監獄です。まあ、普通の生きていくためには誰かが横にいなければならない。
교수, 뭐야, 박사님 오신대요.
연세가 있으시잖아요.
네.
75이잖아, 한국 나이로.
네.
아주 건강하신 분도 20일 이상 이렇게 걸으면 지쳐요.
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에너지가 다운되고, 왜냐면 모험의 차원을 떠나서 사실은 목숨을 건 행위입니다, 사실은. 근데 이분이 워낙 의지가 초인적인 에너지를 가지신 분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.
약간 당황했었던 것 같아요, 스태프들도 그렇고.
본인은 더 당황했어요.
그러셨죠?
피로가 상당히 누적됐던 것 같아요.
한 통을 할게요. 그러니까 이제 상황이 달라요.
대단하십니다. 완전히 뭐 제가 보기에는 환자가 가는 그런 느낌이 없을 정도로 잘 걸어가시네요.
이 세상은 물 위를 걷는 게 기적이 아닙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보고 숨쉬고, 이게 기적입니다.